안녕하세요. 어, 두각학원에서 이 학년, 삼 학년 수학 수업을 하고 있는 이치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 기본적으로 어, 제 소개를 아주 가볍게만 하고요. 저는 이제 대치동에서 몇 안 되는 수학 수업을 하는데 일 학년 수업은 하지 않고 이 학년 과목과 수능 과목에, 그러니까 이 학년 때부터 배우는 내신 과목이 수능 과목이에요. 그래서 내신 과목에서 수능까지 연결되는 과목만 수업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수학 강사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수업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단일반에서 올해는 팔십육 명으로 마감한 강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어, 제 수업을 듣는 이유와 그 다음에 오늘 어머니들께서 어, 이 설명회를 들으러 오셨잖아요. 그럼 뭔가 궁금한 점이나 어, 가져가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어, 제가 오늘 주제를 한번 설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제 수업을 먼저 소개하기 전에 그래도 어, 가장 관심이 갈 수 있는 주제를 하나 좀 설정을 해봤는데, 수학 공부를 잘하는 법하고 수학 점수를 잘 받는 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들께 아마도 이제 수학 점수를 잘 받는 건 뭐냐라고 아마 물어보면 그냥 공부를 잘하면 점수를 잘 받겠지, 이렇게 아마 막연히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짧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업 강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하는 게 제일 편한데 수학은 좀 딱딱하니까 좀 편하게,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노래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아이가 유명한 가수가 되고 싶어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도 가끔 이런 얘기를 직접 던져요. 이제 수학 공부 점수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막 궁금해할 때 얘기하는데, 유명한 가수가 되려면 유명해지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노래를 가장 잘하는 가수, 노래를 가장 잘하면 가장 유명한 가수가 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걸 제가 느낀 게, 사실 제가 대학 시절에 가장 많이 듣던 가수 중에 한 명이 에스지 워너비라는 가수가 있어요. 그 당시에 소몰이 창법이라고 굉장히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들도 좀 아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소몰이 창법이라는 그 말 자체가 유명해지는 요소가 됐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에 엄청 유명했던 가수들이 다 있는데 이 년 전엔가 애들이 에스비 워너비 가수 노래를 듣고 있는 거예요. 막 상위권에 막 있고 노래를 듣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가수가 갑작스럽게 요즘 애들에게 유명세를 타게 됐던 계기가 뭘까요? 저하고 이제 십몇 년 정도 있다가 다시 또 나온 건데, 이들이 십몇 년 동안 소몰이 창법을 계속 연습을 해서 소몰이 창법 삼 단계, 사 단계를 완성을 해서 딱 보였더니 인기를 끌었을까요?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 이 년 전에 그냥 어, 놀면 뭐하니라는 티비 프로그램에 한번 나왔어요.
단지 뭘 한 거냐면 십몇 년 동안 노래 연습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에 딱 등장을 한 거죠. 그래서 대중들이 알게 되고 그래서 유명해진 겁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유명한 가수가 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럼 머릿속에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들었을 거예요. 노래 연습을 해야 되고 외모도 해야 되고 뭐 춤 연습도 하고 뭐 특기도 뭐 온갖 것들이 있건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유명해지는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유명해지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게 포인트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쪽에 오면은 수학 공부를 잘하는 법과 수학 점수를 잘 받는 법으로 출발이 돼 있죠. 자, 우리 대부분의 아이들은 아마 수학 공부를 하고 있을 거예요. 수학 공부를 할 겁니다. 사고방식이 어떻게 돼 있냐면 수학 공부를 잘하면 수학 점수를 잘 받겠지. 근데 정확하게는 수학 점수를 잘 받는 법을 연습을 해야 우리 아이들이 수학 점수를 잘 받을 거예요. 요 얘기는 아까 했던 것과 똑같은 말로 기억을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딱 주제만 들으면 헷갈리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노래 잘하는 가수가 제일 유명한 건 아니에요. 무명 가수 중에는 노래 잘하는 가수들이 월등히 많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면 우리 어머니들께서 우리 아이들이 수학 상담을 한 번쯤은 받아봤다면 항상 듣는 말들이 있을 거예요. 우리 아이가 우리 아이가 학교 시험에서만 학교 시험에서만 결과가 안 좋아요. 가능성이 있는데 왜 이렇게 볼까요? 어? 왜 못하죠? 이런 얘기를 모두 다 들어봤을 겁니다. 그러면 이 얘기의 가장 큰 핵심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아이가 공부를 한 겁니다. 뭘 해야 되냐면 수학 점수 받는 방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되게 되게 같아 보이지만 엄연히 엄청 다릅니다. 이거를 감각적으로 잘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걸 배우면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이 사실은 더 많이 있는 거죠. 그러면 또 한 번 질문을 던져볼 수 있도록 할게요. 수학 점수는 점수는 어떻게 하면 답을 수학 아니 점수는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점수는요, 질문에 답을 하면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질문에 답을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이런 사고가 좋지 않은 거죠. 공부를 하면 답을 할 수 있게 된다가 아니라 답을 하는 연습을 해야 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간단한 예제를 제가 하나 좀 드려보면은 제가 어 이제 조교들을 제가 뽑을 거잖아요. 뽑고 나서 보고 있을 때 이제 조교들한테 너는 몇 살이니? 제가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대답을 할 때 어 저는 구십육 년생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어우, 좀 뭔가 막 답답했어요. 아니, 그 스물두 살, 스물세 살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지. 구십육 년생입니다라고 대답을 하면 제가 머릿속으로 구십육 년생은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걔는 대답을 제대로 한 걸까요?
제대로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답하는 방법, 점수를 내는 방법은 질문에 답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 같은 시기에 있잖아요. 요즘 같은 시기에 너는 몇 살이니? 물어봤을 때 제가 스물다섯입니다. 이러면 또 헷갈려요. 이제 법이 바뀌었으니까 얘가 전 나이를 얘기한 건지 지금 나이를 얘기한 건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뭐가 더 좋냐면 저는 몇 년생이어서 이런 나이입니다. 이게 훨씬 더 정확한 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답을 내는 방법을 연습하지 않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모든 공부를 할 때 수학 지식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방법이 질문에 답을 하기 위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넘어와서 이제 점수를 잘 받으려면 수학 점수에서 점수의 포인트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죠? 그럼 수학 공부만 한다고 질문에 잘할 수 없다는 것도 당연히 알게 돼 있죠. 그러면 특히나 수학 능력 시험이나 수학 과목, 현재 대치동에 돌고 있는 그 수학 과목의 질문들이 어떤 구조냐를 먼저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수학 능력 시험입니다. 수학 능력 시험. 그러면 그 시험이 확연히 고일 과목의 수학과 이 학년, 삼 학년 과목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정확하게 수학 능력 시험은 수학 배울 수 있는 능력, 학문을 설명을 들었을 때 얘가 생각하고 발현하고 문제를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를 테스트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 문제가 고일 과목과 고이, 삼 과목이 다르다라는 게 확실히 티가 납니다. 이 고일 과목은요, 일단은 아이가 엉덩이가 무거우면 무조건 잘합니다. 요령이나 질문을 배울 필요가 별로 없어요. 질문이 원초적입니다. 그냥 원초적이에요. 계산할 수 있니? 곱셈 공식을 알고 있니? 이런 것들을 많이 풀면 돼요. 더 복잡한 걸 풀어봤니? 그렇게 엉덩이가 무거운 친구가 사실 좀 더 잘합니다. 그러다 보면 고일에서 고이로 올라왔을 때 되게 잘하다가 고이부터 좀 힘들어하는 친구와 고일 때는 애가 좀 잘 못했는데 갑자기 성적이 올라가던가 아니면 저는 내신형이 아니라 수능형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이 자꾸 등장할 수 있는 이유가 이쪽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걔들은 게으른데 수학 공부하는 건 게을러요. 근데 감각이 좀 좋아. 그랬더니 얘가 수학 지식은 높지 않은데 질문에 답을 할 줄 아는 거예요. 선생님 그냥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대답하는 방법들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학년 과목부터 얘기하는 것은 수학 능력 시험. 그러니까 수학 일, 수학 이, 어, 미적분, 확률과 통계는 질문이, 질문이 어렵습니다. 질문 해결하는 방법에 포인트가 좀 잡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 앉아서 제가 워크북을 했어요. 뭘 했어요. 제가 학교 부교재를 다섯 번 풀었어요. 걔네들은 공부를 한 겁니다. 포인트는 뭐냐면 점수를 내려면 질문에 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질문에 답을 해야 되는데 수학 능력 시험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아이는 당장에 이제 겨울부터 이제 새로운 강좌를 듣고 뭔가 성과를 얻고 부푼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한다가 되어 있는데 또 올해도 분명히 일 년이 끝나서 이맘쯤 됐고 다시 또 내년에 또 새롭게 시작할 텐데 그럼 우리 아이는 무엇을 연습해야 되고 배워야 하는가를 생각을 해보시면 수학 공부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연습 자체가 점수, 대답을 하면 주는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확실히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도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까 뭐 이제 내가 학생한테 어, 조교한테 어, 너 뭐 나이 몇 살이니 뭐 이런 걸 물어봤었잖아요. 또 한번 또 물어보면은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은가요? 이게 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정말 선물을 받았을 때 기분이 안 좋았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신가요? 부담됐던 적 없으십니까? 아니면 제가 너무나도 A를 갖고 싶었는데 부모님께서 B를 사준 경우가 있을 거야. 아니면 내가 오늘 너무나도 소고기가 먹고 싶었는데 야, 돼지고기가 맛있어 하면서 돼지고기를 사줬을 때 과연 그게 좋았을까요? 라고 한다면 이 똑같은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은 게 아니에요. 앞에 생략된 게 있어요. 받고 싶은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다요. 받고 싶은 사람에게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다요. 제가 이제 조금씩 이제 사회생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선물에 경중도 생기고 부담감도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선물을 딱 받았을 때. 학생 때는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선물을 딱 받으면 얘가 얘 생일이 제 생일보다 한 달 뒤야. 그러면 얘가 나한테 선물을 해줘요. 진짜 아무거나 막 해줍니다. 정말 뭘 주냐면 지가 주고 싶은 걸 줘요. 이게 큰 포인트입니다. 주고 싶은 걸 주면 받고 싶은 사람이 그게 갖고 싶었으면 어 너무 고마워. 너의 마음이라도 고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진짜 그게 일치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요게 수학에 똑같이 적용이 돼요. 요게. 요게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냐면 우리 아이들이 수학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질문과 상관없이 수학 문제를 풀어버립니다. 아니 출제자는 얘가 생각할 수 있는가에서 이걸 찾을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데 이걸 찾는 방법은 여기서 탁 넘어오면 찾는데 얘가 수학 공부를 막 해서 탁 도달했다. 이런 풀이 방법들을 엄청 이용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아이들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뭐죠? 이렇게 빨리 가는 방법을 생각하거나 방법을 배워보거나 그쪽으로 연습해보지 않아서 그런 부분이 훨씬 더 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방금 했던 것처럼 수학 문제를 풀 때 감각 좋은 친구들은 수학 공부한 지식으로 내가 이제 답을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제가 하는 말하고 똑같은 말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라는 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게 뭔가 내용을 봐야 되는데 아주 간단하게 해도 이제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쓰는데 질문은 어떻게 나오냐면 에프 일을 구하시오라고 나와요. 그러면 모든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똑같습니다. 에프 일을 구하려면 에프엑스를 구해야겠네.
그리고 거기다 일을 넣어야지. 이런 사고방식들을 굉장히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도 공부를 할 때 그렇게 배워가는 방법들을 하는 거죠. 이제 하나 확실한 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아이가 수학과를 가서 수학 교수가 되고 수학의 학문을 평생 나는 수학을 사랑해, 이게 아닌 이상은 결국 여기 모여있는 모든 어머니들은 이 둘 중에 뭘 잘했으면 좋겠냐 하면 프로라고 저는 이제 말하면 안 되죠. 구십구 퍼센트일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근데 수학 점수를 받고 싶어서 모든 단계가 있는데 그 사고방식 자체가 좋은 수업을 듣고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 수학 점수가 잘 받는다. 이런 사고방식이 그게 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온심을 다해서 무슨 연습을 해야 되냐면 점수를 올리기 위한 방법. 점수는 누가 주죠? 질문에 답을 하면 줍니다. 그럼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특히나 고일은 그게 연습이 사실 필요가 없다. 근데 이 학년, 삼 학년 과목은 방금 했던 것처럼 하도 간단하게 에프 일을 구하시오 하면은 아이들이 본능적으로 에프 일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개 또는 세 개를 떠올려 본 다음에 앞에서 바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에프엑스를 구하고 대입해야지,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마치 요거랑 사고방식이 똑같은 거죠. 공부를 해야지 그럼 점수가 올라가네, 이게 아니에요. 점수를 할 수 있는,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대답할 수 있는 연습들을 하는 것에 맞춰서 거기에 해당되는 공부들을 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너무나도 당연하게 수학을 잘 한다면 그게 당연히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그럼 요게 이제 가장 큰 문제인데, 그럼 아까처럼 답을 찾아가는 과정은 굉장히 여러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길 찾기로 생각하는 것과 답을 찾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선택지가 있어야 되는데, 간단하게 어머니들께서는 여기서 뭐 이제 어딘가를 가요. 여기서 이제 서울시청을 간다고 합니다. 어떻게 가시나요? 차로 그냥 갈 수도 있죠. 밀리면, 아니면 피곤하면, 아니면 뭐 지하철이에요, 버스예요. 이런 선택권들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아주 예전에는 아주 예전에는 그냥 생각 고민하지 않고 대답할 수 있었어요. 지하철 제일 좋습니다. 헤매지 않을 수 있고 제일 좋아요. 요즘에는요, 그냥 제가 택시를 탈 때도 있는데 열어서 딱 보면은 어서 버스 타면 어서 내린다라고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는 그런 길의 선택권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은 방금처럼 가령 갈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좀 익숙하게 만드는데 포인트는 어디에 들어가야 되냐면 선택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선택. 아이들이 그 골라낼 수 있는 능력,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은 그쪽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처음부터 배울 때 이게 훨씬 더 어려운 게, 제가 그러니까 계속 어머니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 중에 하나는 다 이런 거예요. 뭔가의 물건을 인터넷으로 사시면 잘 고르시나요?
저는 정말 못 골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의 제품을 치잖아요. 그러면 최소 수십 개에서 계속 넘기면 한 백 개가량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 선택 장애가 오죠. 그렇죠? 그럼 저는 이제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제일 위에 뜨거나 제일 싼 거 그냥 이렇게 고르, 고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생각하기 좋아요. 선택이 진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답을 내는 연습이 수학 공부보다 훨씬 더 어렵다는 거예요. 그 책 중에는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도 있잖아요. 그게 똑같은 겁니다. 아이가 전투력이라고도 저 표현을 많이 하는데 연습을 한다면 공부로 끝나면 안 돼요. 그래서 수업 중에는 그냥 지식만 전달하는 수업, 계산 공식을 알려주는 방법, 그냥 원리 원칙을 설명하는 수업 이렇게들 있겠지만 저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학 공식의 흐름 자체를 어떻게 만드냐면 아이가 수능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 학년 수업까지 원래 처음 출발할 때는 이제 삼 학년 수업으로 출발을 했는데 제가 방금 했던 이런 방법으로 풀면 좋아가 수능에는 굉장히 많다. 그래서 그걸 아이들에게 설명을 딱 하다 보니까 어? 애들이 습득을 못하는 거예요. 습득을 힘들어하더라고요. 그 방법으로 연습을 못해서 저에게 가장 큰 칭찬은요. 우리 아이들이 저에게 가장 큰 칭찬을 하는 것은 수업은 이해가 되는데 어려워요. 이 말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제가 어려운 내용을 아이들에게 전달을 한 거예요. 들을 땐 알겠는데 습득이 어렵다. 그럼 그 아이들은 뭘 하면 되냐면 이제 습득하는 방법을 연습하면 됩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제가 강의를 준비를 하면요. 우리 아이가 수학 점수를 내기 위해서 사고를 가지려면 질문의 키워드를 해결을 해야 되고 그걸 답을 내기 위해서 필요한 지식들이 뭐며 그걸 자기 걸로 만들기 위해서 무슨 연습을 해야 되는가. 요것들이 제 강의 만드는 포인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했지만 되게 원리도 되게 비슷해요. 뭐 이런 예제는 정말 제가 많이 들 수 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너 제가 뭘 나중에 사고 싶었어요. 그럼 제가 돈이 많아지면 산다. 십 년 뒤에 한다. 근데 실제로 뭘 하고 한다 했을 때 이 하고가 하고가 꼭 거기로 가는 경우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걸 진짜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단계는 요거를 요렇게 가는 게 아니라 점수를 잘 내려면 우리 아이는 점수를 잘 내려면 여기에 맞춰서 나머지가 무엇인가를 좀 생각을 해주시면 이 방법이 수학이 조금은 내년에는 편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수업 간단하게 어떤 수업이 있는지 설명을 한 번만 딱 드려보고 이제 우리 소장님 한번 모셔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을 보면 <clears throat> 저는 수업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강좌 수업 자체가 겨울방학부터 진행이 되는데 저의 가장 큰 칭찬은 그렇게 돼 있어요. 이해는 되는데 어려워요. 그 말은 제 수업은 한 번 듣고 다음번에 또, 또 듣고 다음번에 또 들으면 효과가 높아진다. 표현을 하자면 얼굴을 그려가는데 사람이 얼굴을 그릴 때 눈 한 번 그리고 코 한 번 그리고 입 한 번 그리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지만 저는 윤곽을 그리고 눈을 좀 선명하게 만들고 코를 선명하게 만드는 방법으로 한다. 그러니까 수업은 듣고 또 듣고 반복하면 전체적인 접근 방법을 연습하기 좋게 구성이 돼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겨울방학 때 어 이번 겨울부터 수업을 수학 원, 수학 이는 이제 겨울 특강을 진행을 하는데 반 명칭이 실력으로 돼 있어요. 실력입니다. 저는 기본 작년, 재작년까지 기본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름을 실력으로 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해요. 당연히 기본보다는 조금 더 높게 진행이 될 건데 기본 수업을 할 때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방금 했던 그 제시하는 방법 있죠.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을 아이들이 처음 봤을 때 낯선데 그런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해서 내용을 봤을 때보다는 아이들이 한 번 정도는 그냥 이거예요. 목표도. 선행의 목표는 뭐죠? 선행의 목표는 당장의 결과를 내는 게 아니었을 거예요. 한번 봐둬서 편해진다. 우리가 처음 가는 길 갈 때 헤매는데 한번 가봤더니 여긴가? 뭐 이렇게 가는 거지 정확하게 기억하려고 가는 건 아니다. 되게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실력 강좌로 돼 있는 건 한 번 정도는 그냥 제목이라도 알고 있고 선행한 친구들에게 방금 했던 것처럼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여러 개를 소개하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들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그걸 위해서 저는 고일 수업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삼 학년 수업을 하면서 거기 만들어진 노하우를 가지고 그 방법을 제시하고, 그러면 우리 아이가 그 방법을 연습할 수 있는 교재가 필요할 건데 그 교재는 시중에 없습니다. 시중에 있는 것들은 단원별로 그냥 난이도로 상중하가 돼 있는 거니까 저는 주교재와 워크북을 제가 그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테스트할 수 있는 테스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고 시험이 실제로 가까워졌을 때는 결과를 낼 수 있게 실전 연습 테스트를 시킵니다. 그럼 제 수업에 대해서는 이제 실력반으로 수학 원, 수학 이가 진행이 될 거고요. 어, 확통도 이제 실력반으로 돼 있는데 이쪽에 일요일 오전에 확통반이 하나가 있어요. 저 설명만 하나만 하고 이제 설명을 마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요번에 수능이 좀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현 중이가 이제 올라올 때부터는 수능 기본 과목이 확률과 통계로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요거 하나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확률과 통계 수업은 대치동에서 저의 인지도가 제일 높습니다. 한 반 학생 수가 저보다 많은 선생님을 본 적이 없고요. 아까 팔십육 명으로 끝난 거는 확률과 통계 수업을 팔십육 명으로 끝냈습니다. 그래서 바뀐 수능에서 아이들이 선행 과목을 하려고 하는데 중학생 아이들 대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수원, 수투, 미적분은 한 번씩은 선행을 했지만 확률과 통계를 선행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는데 갑작스럽게 수능에 등장을 해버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요 부분은 어, 일요일 반은 중학생 아이들 전용 강좌로 처음 듣는 것을 수업을 하는데 예, 형들과 오빠, 언니, 누나들과 하기가 좀 힘들어하는 중학생들 대상으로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는 기본 강좌로서 어, 일요일 오전에 확률과 통계 기본 강좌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실력 강좌로 돼 있는데 실력 강좌에 대한 이야기 일월, 이월에 방금 배웠던 방법을 배웁니다. 그리고 워크북으로 연습을 시킵니다. 삼월부터 바로 내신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내신에서 결과, 점수를 점수를 만들려면 질문에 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 이월은 배우고 연습을 하고 삼월 달에는 실전 연습 테스트에서 적용하는 방법들을 배우는 걸로 수업이 구성이 됩니다. 제가 잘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단 저는 이런 방식으로 수업을 하고 아이들에게 결과를 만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하고 수업 스타일이 맞는 친구들이 꽤나 많이 모여서 어, 믿고 한 경우가 결과가 실제로 많이 나와요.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원래 하던 친구들도 들을 게 있으니까 앉아서 듣는 경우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수업에 대한 자세한 부분들은 설명의 자료에 있거나 이제 학원에 문의해 주시면 좀 더, 아니면 저 연구실 번호가 있으니 거기다 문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살짝 잘못 나온 건 중학생 삼 학년 전용이라고 돼 있는데 중학생 전용입니다. 일요일 오전 수업은 중학생 대상으로 수업을 한번 하려고 모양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방학 때 방금 했던 얘기들, 수업 얘기들, 뭐 이런 얘기들은 사실 모든 어머니들이 알 내용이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 설명을 다 드렸고요. 어, 어, 자, 일단 제가 어, 아직은 익숙하지 않을 거라 말씀을 드리는데 어, 요 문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모한 도전이 아닙니다. 성공을 위한 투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제 배웠던 제자가 만들어준 말이에요. 고일 때 제 이름이 없으니까 이 선생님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옮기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학년, 삼 학년 수업으로 방향을 아까처럼 준비하고 만들고 아이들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들께서 어, 이게 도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성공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